뭐야?
어, 어, 음.
갑자기 갑자기 매그너스 나타났는데?
아, 아, 할까요?
매그너스, 매그너스 왜 이렇게 방황해? 이거 약간 가볍 가볍 여우 조합이구나.
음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매그는 완전 극탱이라 가지고.
뭐지?
조금 거리가.
도발은 일단 맞췄거든요. 아이고. 피했어요?
아야 이탈?
잡을 수 있어?
잡았어요, 잡았어요.
아야 이탈, 아야 이탈.
우와.
아니 녹이지 마, 녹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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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, 녹이지 마, 녹이지 마.
예.
아, 그 들어와, 귀봉. 잡고 들어와. 아, 한 대 쳐.
<clears throat>
들어와, 들어와. 이 거리 줄게, 이 거리 줄게.
응.
어.
이거 리오 릴 시켜줄래요?
릴이요?
네. 저 제가 그거 해 드릴게요. 막 생나가 났나?
네, 생각하죠.
크롭 하나 가야 될 것 같
나는 나는 포스코 돈 모을게.
네.
어, 사람, 사람. 잠깐만, 나 스킬이 없어 이거.
아 이거 가도 되나 이거?
어. 아이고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좀 애매함. 뺄 수 있긴 해요, 저.
한,
아 이거 안 되나 어떡해?
일
난, 난 살긴 했어.
음. 아쉽네.
아유, 내 스킬 때, 쿨이 때 만나가지고.
뭐 템 가진 거 없어서 괜찮을 듯?
어, 나 가면 텔 타고, 그, 묘지 쪽으로 나와볼래요?
네. 만들어 가지고
제가 텔 타고 아예 좀 하게.
여기로?
부활을 한번 당겨줄 걸 그랬다 바로. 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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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해서 이거 좀 할게.
아침, 아침 보고 정해야 될 듯? 없다. 어?
아이고. 좀 잘못했네.
잡았어. 여기 잡았어. 잡았어.
예예예.
네?
가볼까요 쭉?
잡았어.
네.
나이스.
저, 오, 한 대 더 있어.
어 빠져, 빠져, 빠져.
오, 지금 빼줘, 빼줘, 빼줘. 오, 나이스, 나이스.
시체만 갈고 도망가죠 그냥.
그거 그냥, 그, 나 사실 옷, 아, 옷으로 싸게 줘도 해. 아까 생각, 생각 시켜, 탑
예예. 어 아 생략시켜요, 생략시켜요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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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, 잠깐.
아 지금
온다, 온다, 온다.
한 대 빼고.
시키지 말고.
한 대 빼.
해도 되거든요.
돼요. 쭉 해야 돼요. 쭉 해야 돼요.
다 왔어요.
쭉 해야 돼요. 이 돌았어요.
끝까지 가요.
아, 씨. 아, 개못 썼다, 씨.
나 궁, 나, 나 궁 돌아. 나 궁 돌아.
저 가면, 가면 죽어서 안 돼요, 저는.
아, 그래? 오케이. 아, 그냥 금방 갑시다. 아, 아, 이거 누구 올 수도 있어서.
아, 개못 썼다, 씨. 궁 잘 썼으면.
아, 저 운석 두 개거든요, 이러면.
그러니까 생략시켜서 하나 포크를 만들자고.
어, 하나 더.
아, 이거 뭐야.
생각, 아, 두, 두, 두 개 다 생, 생각시켜야 돼요.
아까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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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앞, 앞, 앞라인부터 천천히. 한번 되거든요.
저 이거 조금 애매해요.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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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헤이즈, 헤이즈. 저, 저 궁 초?
있나?
궁 삼 초 안 돼요, 이거 지금.
아.
근데 이거 이 대 이지 않나?
되려나? 할만하지 않나?
이거 시체 때문에.
카밀로? 카밀로 도발?
나이스. 어.
좀만, 좀만 빠져, 좀만 빠져볼래요?
어, 잠깐만, 나 이거.
쿵쿵쿵? 썼구나. 나이스.
어, 나, 나.
나가도 돼요, 나가도 돼요, 나.
빠지면서, 빠지면서. 나이스. 나이스.
도발 맞췄어요?
와, 다행이다, 씨.
그러니까 살릴게, 바로 살릴게.
봐야 될 듯, 이건. 위로, 위로.
누군지 모르겠네.
이거 하고, 어, 어, 그거였다.
어, 뭐야, 에이든 팀 좋네.
여기 땅 시야 잡아야 되지 않나?
아, 아, 이거 너, 어, 이거 너무 태우기.
천천히 갈게요. 어?
걸린 거 아닌가?
아, 잠깐만, 이거, 아, 엄청 가까운데, 이거?
아, 아까, 아니, 저기 사이로 지나고 어떡해?
아, 이게. 또 멀어요? 호응 안 됨?
아, 네네.
위클 누가 밟았음?
아,
하늘, 하늘.
위클 누가 밟았음? 위클 누가 밟았음?
아, 빨리자, 빨리.
아, 해야 돼, 해야 돼, 해야 돼, 이마.
이거 거리 좀 되나? 도발 맞췄어, 일단.
나 여기서,
한번 빠져볼래요? 좋아.
나 뺐어.
이거 저희, 저희가 밀고 갈게요, 둘이서. 저 되거든요? 쪽 되거든요? 이거, 이거, 저, 갈지 마, 갈지 마, 갈지, 어, 아,
어제,
아, 또 진짜.
아, 네, 어, 어차피 이거 금, 금고로 터져가지고 살릴,
어제, 어제, 어제 못 달릴 거야, 어제 못 달릴 거야. 어, 아니, 아, 이거는, 이거는, 아니, 탈, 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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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 끝났어, 끝났어.
따라갈까요?
아니, 아니.
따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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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
아,
아, 죄송, 죄송.
바로 살릴 거긴 하거든요? 얘네 근데 없는 게, 맞, 내 궁 없어서 괜찮겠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지금, 지금 이대로. 달려, 달려, 달려. 따라가, 따라가.
지금 리오, 리오 물, 못 물거든요, 쟤네? 살려도.
어, 어, 시켰다, 시켰다.
잘 쓰, 뭐야, 이걸 들어와?
뭐야.
이거, 이- 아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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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, 일로 오지.
아, 이거 저 죽었음.
저 궁 있는데.
아. 죄송, 죄송.
아, 이거 안 되나?
아유. 잠깐만, 나, 나 스킬 삼 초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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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 좀, 거리 좀, 거리 좀.
아, 마이한테 갔어야 되는데.
어, 잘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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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야겠다.
아, 이거 근데 바로 땡길걸, 그냥. 바로 땡겼으면 됐을 것 같긴 한데.
라우라 삼 점 먹으려고.
아, 걸렸다. 어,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
지금 나갈 필요가 있나? 아니 이거 보이, 보이, 보이면 가지 그래도.
아니야, 걸렸어, 걸렸어. 나, 나,
예예예. 얘, 얘네 둘, 둘 다 그냥 이쪽에 있는 거예요. 저희 아래쪽으로 뛰어야 돼요, 하려면. 아래쪽 뛰어, 아래쪽 뛰어요, 아래쪽 뛰어요. 버니스랑 여기랑 둘 다 있어가지고. 아, 아래로 갔네? 어디 갔어, 라우라. 아, 라우라 여기 있다, 라우라 여기 있다. 여기 라우라, 라우라 쫓아가야 돼. 저희 빨리 죽여야 돼요, 라우라. 금고 몇 초예요?
나 십삼 초. 폭사하면 그거지 않아? 마이너스 일 아니야?
시간이, 시간이 조금.
나 이거 가, 가서 죽을 것 같아. 안 될 것 같아.
라우라, 라우라 일로 갔나 보다. 얘네, 얘네 잡죠, 이거? 도발?
아,
나이스.
아, 아, 일 킬 먹었다, 그래도.
아, 아.
아, 근데 금고가 없어가지고 사 등 했네. 뭐야, 아, 라우라가 살렸네?
괜찮아.
못 잡아.
아, 맞자, 맞자. 아유, 아, 나, 나 이거 실수했네. 예구쪽 맞으면 안 되는데. 여기 왔어. 빼야 돼, 빼야 돼. 난 쭉 빼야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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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빼야 돼.
어, 예, 제가, 예, 제가, 제가 죽으려고. 어?
<gasps> 뺄 수 있나? 아, 헤이즈 궁, 헤이즈 궁 날라오고 있는데.
살 수 있나?
아, 뺄 수 있겠다, 뺄 수 있겠다. 어, 잠깐, 이거 내, 내 시체가, 내 시체가 최대한 왼, 최대한 왼쪽 어떡해.
제발.
아.
아이고!
아이고.
보네.
어.
아, 펠릭스, 펠릭스가 너무 어렵다. 그, 조합, 조합, 어디로 모이는지.
뭐? 추억 씨는 알바 갔어.
그 사람은 이미 떠났어.
열한 시 하는 거 아니었어? 나 궁 없다, 궁으로. 우리 궁 다음 품 타임이긴 해. 먹었 있어. 어? 어, 갈게. 갈게, 갈게.
저 좀 멀, 멀긴 해. 맛 없어.
와드 있나?
다, 다 갈라져, 다 갈라져.
아니야, 아니야. 박았어, 박았어.
먹었어, 먹었어, 먹었어.
오케이, 오케이. 이러면 이 킬이네? 됐다. 오, 삼 킬 먹었어.
와, 맛있는데, 맛있는데.
이게 게임이지.
이거 바로 개울가 올라갈게요.
네.
응.
자,
이거, 이거, 이거 볼래? 이거 볼래? 쭉, 쭉 갈게, 쭉 갈게. 어, 그, 그, 어, 가까운 거부터 보지.
내 눈앞에 와가지고.
궁 없거든? 아, 근데, 저 조합이면 해볼만한데.
뭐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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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었어, 끊었어, 끊었어.
어, 이 끊겼다, 이 끊겼다.
어, 너무 많은데?
다 왔어?
예.
나 백?
맛있게 너무 많아요, 애들. 내 팀, 내 팀.
빠질게요. 도망갈 수 있나?
나 살았어, 나 살았어, 나 살았어.
여기 레온 올라왔어요.
아, 이거 어디로 가야 되냐?
레오, 레온 팀.
어, 잠깐만. 이거, 레온 여기 있다, 레온 여기 있다.
가는 중에, 얘네 두 명일 텐데?
가고 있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두 명일 텐데, 얘네.
아, 좀 빠른데? 쭉 가야, 뮤직까지 가야 돼, 이러면. 뮤직까지 가야 돼, 뮤직까지 가야 돼.
아, 예, 뮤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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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뮤직.
오케이.
예, 나때, 나때.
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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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 좀 많아?
사람인데?
나 공 좀 한참 남았어.
나 이십 초. 아이고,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.
도발 두 명 걸긴 했어.
다 왔어, 여기.
오케이. 어, 저 빠질게요.
저도 뺐, 저도, 저도 뺍니다.
한 팀 더 왔어, 한 팀 더 왔어. 레온 팀.
이거 볼 수 있나?
아, 나 죽었어, 나 죽었어, 나 죽었어.
만들고 와, 만들고 와.
만드는 중. 지금 막 레몬 떨어졌어요.
잡혀.
방전장 봐야 될 듯? 하트 물 수 있나? 하트 아니면 해진.
음.
아니, 레온도 어떻게 할 수 있어.
아, 아 그냥 그냥 레, 레온 물어도 돼. 레온 물어도 돼 이거. 극세 중이라. 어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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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.
자, 자, 자.
이 실수했다.
잠깐, 바, 잠깐 반응해.
아, 이거 이거 하필이면 저기 깔려. 체력이 조금 없는데? 어어 이거 안 좋은데? 많이 안 좋은데 이거는? 근데 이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. 빠질 수 있나?
여기까지 할게.
점프 있어요, 점프 있어요. 아, 한 대, 한 대 빼다가, 한 대 빼다가.
되거든 되거든 이러면 되거든? 아니 아니야. 돼 돼 돼 돼.
네.
맞춰주고, 나이스. 이거 천, 이거 가져갈게요.
이거 모듈 모듈 갈게 모듈 갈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모듈이라.
여기 그 야동 다 먹자. 시간이 너무 없어서. 내가 치가 빵이라.
잠깐 잠깐 잠깐. 아, 아, 치지 말지.
안 돼, 어차피 시야 보이고 있어.
아니 아니 나 스택 쌓게.
아, 근데 우리 유플 안 가도 되나? 어, 템이 좀 좋은데?
됐어, 됐어.
어, 괜찮은데 이거? 쉴드 좀 잘못 뺐다.
둘, 둘 도발, 둘 도발.
예.
오케이, 나이스.
터졌어 터졌어.
오케이, 나이스.
잡았어.
터졌다.
여기 잡았어.
터졌어.
터졌어.
이거 이거 끊었어요 끊었어요 이거.
나이스, 나이스. 나이스. 오케이. 아, 도발 이 초, 도발 이 초. 도발. 그래.
예.
어, 이거 써, 돈 써, 돈 써, 돈 써.
나이스.
님들이 써, 님들이.
뭐죠? 그냥 절대 얘, 이 자리 뺏기면 안 돼. 이거 무조건 얘, 얘들은 아, 저쪽으로 뚫는 게 무조건 이득이거든?
이거 남은 크레딧 다 써줄래요?
음,
잠깐 잠깐 잠깐.
가자, 가자, 가자.
지금, 지금 쓰기가 좀 그래.
이거 뛰어. 아, 아니다 아니다. 아, 한 빠질게 한 빠질게.
어, 좋아. 좋아?
도발 두 명 다, 두 명 다, 두 명 다 도발, 두 명 다 도발.
좀 빠질 수 있나?
어, 뺐어.
네. 빼봐요, 땡, 빼봐요.
네네.
나 도발, 도발 있어, 도발 있어.
됐어, 됐어, 됐어.
네.
빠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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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이거 이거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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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어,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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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들어가, 거기 들어가, 거기 들어가, 거기 들어가.
휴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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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휴식. 크레딧, 크레딧, 더, 더 싫어, 이런 거. 이엠피, 이엠피.
저도, 저 블링크 사십 초긴 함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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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앙카 안 되나 이거?
어?
못 들어오거든?
잡았어, 잡았어. 비앙카 온콤, 비앙카 온콤.
오케이 오케이.
리다, 리다. 아,
어, 내가 내가 볼게. 리다 내가 볼게 내가 볼게.
패스 도발, 패스 도발, 패스 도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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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발.
나이스!
오케이, 나이스.
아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 <laughs>
아.
어, 우리는 이게 맞나봐.
아, 너 아니,
<laughs> 아니.
우린 이게 맞나 봐.
나는 나는 하지 하나 해야 되나 봐.
어, 어, 그런가 봐. 아니, 저거 진현민이 너무 이상하게 들어왔는데.
와,
저 원거리가 없는데 저렇게 들어가면 당연히 녹지.
삼십 점이요, 삼십 점? 우리 삼십 점 먹었어, 한 번에.
와, 그런 아니 아니 아니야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삼, 삼 킬은 전장.
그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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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많아.
이십, 이십, 이십칠 점, 이십칠 점.
그래도 높아. 너무 맛있다. 너무 맛있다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우리 빨리 다 공방 볼까요? <laughs>
아, 그럴까, 그럴까? 아, 다, 다, 다시 보자, 보자, 가자, 가자, 가자.
어, 그치, 있지, 있지.
이거 지금, 지금 가까이 붙으면 안 되는데. 근데 이게 또 안 붙으면은 얘네가 나올 거라 못 나오게 막는 게 좋긴 해요. 어, 들어갔다.
어, 그 조합인데?
아, 개, 개 쉬운 조합이다 그거. 레녹스 알렉스, 예.
레녹스야, 레녹스.
레녹스 알렉스 리오.
보였다, 우리. 그랩, 그랩 때문에.
음, 별로 안 텐데?
템도 괜찮거든요.
예.
아, 다,
한번 뛸게요.
어,
어, 녹았는데?
어? 어?
어, 이거 버거 너무 당황스러운데? 이거 이거 빼, 그냥.
어, 이거, 이거, 이거 안 되나? 이거 안 되나?
아니, 아니, 아니.
아,
이- 이게, 어, 버거 너무 빨리 녹았는데, 생각보다. 어, 이게 한 방에 녹는구나.
그러게요.
아, 그냥 이거 블링크 궁 박아줄걸, 그냥.
이거, 이거 탈출하죠, 그냥. 지금 탈출하는 게 맞아요.
아, 지금 금, 금, 네.
빠르게 탈출해. 도망가.
어, 어, 깜짝이야. 어, 왜 안 되나 했네.
온다, 온다, 온다.
일 팀? 아, 할만해, 할만해, 할만. 어, 어, 좀 센데? 라라가 좀 센데.
타지야, 타지야, 타지야. 타지야, 녹, 녹였어.
다 왔어요. 자, 살아남아, 살아남아, 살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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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남기만 해야 돼, 살아남기만 해야 돼.
살기만 하면 돼, 살기만 하면 돼.
얀 땄어, 얀 땄어. 얀 땄어, 얀 땄어, 얀
오케이, 얘만 잡을 거야, 얘만 잡을 거야, 얘만, 얘만 잡을 거야.
이거, 이거, 이거 잡으면 돼.
땄어.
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 이거 마커스를 무조건 따라가. 마커스를 무조건 따라가.
음.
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아, 이거지. 아, 타지야 그냥 녹여버렸네.
이거, 어, 어, 그러니까, 타자 딱 콤보가 예, 예뻤다.
아, 이거.
그래, 이것만 기다리고 있었다고. 이 마커스,
타지야, 이, 이가 심지어 삥 나가지고, 방금.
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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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길, 이게 밀 때 내가 궁 써놓으면은 나도 점프가 활성화돼가지고 한 번 밀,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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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텔, 텔, 텔. 텔 어디야? 누구야, 누구야?
올라갔다, 올라갔다. 어, 어, 칼라 조심.
어, 혼,
칼라다.
나 이쪽에 잡을게, 이쪽, 이쪽에 잡을게.
어, 뭐야, 혼자 아니네?
어, 안 살렸는데?
아, 아, 살린 거구나. 빠질 수 있어, 한번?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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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질, 빠질 수 있나? 침묵, 침묵, 루크 침묵, 오케이, 나이스.
됐어, 했어, 했어.
야, 여기 커버했어, 커버했어, 커버했어.
칼라, 칼라 혼자, 칼라 혼자, 칼라 혼자.
이거 진짜 잡았어.
와, 와, 씨.
어, 진짜 잡았어. 어, 힘들다.
어.
<laughs>
아, 이거 언, 언... 아니, 다 살아있어, 나머지 팀이. 그게. 왜 무조건 일 등 한단 마인드 해야 돼.
아니,
와, 씨.
음.
그러네.
어떻게 살아있냐?
음, 잠깐만, 삼 팀이랑 사 팀이에요?
그, 어, 맞아.
팔십칠?
삼, 삼 팀, 오 팀이야, 삼 팀, 오 팀.
아, 그래요? 팔십칠?
아, 다, 다 살아있네. 다 살아있네. 우리, 우리, 우리랑 그 점수 결혼해도 다 살아있어.
어, 삼, 삼 팀이 유튜버거든요?
우리 돈 써야 되는데. 아, 제발 하이에나 하고 싶어. 어?
녹일 수 있, 있, 있네요. 이거, 이거 다음, 다음 턴에 할게요, 되면.
에?
일, 일단, 일단, 일단 넘어가자, 이거 한번.
초월 있었네. 초월 생각해야 돼. 초월 생각해야 돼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이거 씨씨, 씨씨 안에 녹일 수 있을 것 같아, 보니까. 아니면은 초월 한번 하고 에키온 빠져도 그 뒤에 뭐 못해요.
쟤도 깜짝 놀랐을 거야, 근데.
그러니까 저도 지금
애큐 안 잡아주면은 내가, 내가 죽어.
딜 보고 지금 이거 이상하다 생각했어, 쟤네.
하고 온다.
어! 뭐, 뭐나 이거.
어, 제거해, 제거해, 제거해야 돼.
빠져, 빠져, 위로 빠져, 위로 빠져, 위로 빠져.
야, 야도, 야도 없애줘야 돼. 한번 띄워주고. 더 못해, 더 못하.
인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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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구. 침묵, 침묵, 침묵.
그래서 녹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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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였어.
잡았어, 잡았어.
빵빵빵빵빵빵. 아, 죽여.
아, 에, 사, 사요.
아, 나, 나 녹았어.
한 더 빼봐, 한 더 빼봐. 한
잠깐만, 이거 되나? 이, 이 되니? 어, 이거 속박, 속박.
잡았어. 일단 잡았는데 나 피가 없어.
아, 한번 쉬어, 쉬어, 쉬어.
이거 나 살리면 안 돼? 나 살리면 안 돼? 야, 제발 하지 마라.
나, 나,
분탕하지 마라, 진짜.
아!
나이스, 나이스.
그래, 아, 제발.
나, 나, 나 피템 없어요. 피템 없어요. 피템 없어요. 피템 빵개, 피템 빵개.
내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. 두 개, 두 개 줄게.
피템 없어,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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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
빨리 빨아.
피템 없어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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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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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
빨리 줘, 빨리 줘.
아, 아, 엄마. <laughs> 엄마 너무
아니, 한 팀만, 한 팀만,
아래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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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로,
무서워.
한 팀만 더 닦으면 돼, 한 팀만 더 닦으면 돼, 한 팀만 더 닦으면 돼.
아래로, 아래로, 아래로.
엄마 너무 무서워.
아, 진짜 너무, 너무 무서워.
아, 나 스카디 갈게요. 이거 그냥 생나 남은 거. 아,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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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석 있어,
네네네네네네.
야, 야, 괜찮지?
운석 있어, 운석 있어, 운석 있어, 운석 있어. 이거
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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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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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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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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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카 만들어, 감카 만들어. 아, 더, 감카 더 만들어.
기다려. 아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, 나 손 떨리니까 기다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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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아, 못 받겠어.
하, 한 군데 자리 잡았어요. 우리, 우리 어떻게든 그냥 오 팀을 다 죽여야 돼. 오 팀을 어떻게든 죽여야 돼. 오 팀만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 팀, 아니, 오 팀만 죽이면 되긴 해.
죽이면 돼, 오 팀만 죽이면 돼. 오 팀만 죽이면 돼.
어디,
오 팀만 죽이면 돼.
잠깐.
어디 타지야 좀 봐줘. 타지야, 타지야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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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지야, 타지야 말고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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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
아, 타지야, 아, 아까, 아까, 아니, 아니, 타지야도 하트든 일단 내가 아까처럼 녹일,
잠깐, 잠깐, 사, 사,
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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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
녹일, 녹일 각 나올 때까지 그냥 견제만 하면 돼, 레온으로.
어, 어, 아무도 없어, 아무도, 아무도 없어. 더 착해, 더 착해. 우리 돈, 우리 돈 개많아, 돈.
여기 먹어, 여기 먹어. 어, 더 작게, 더 작게, 더 작게, 더 작게.
이, 이등 한단 마인드, 이등 한단 마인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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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더 착해, 더 착해.
<laughs>
우리 돈 많아, 돈 많아서.
엄마, 엄마, 엄마.
여기 가져가, 이거 좀 가져가, 이거 좀 가져가, 이거 좀 가져가.
싸우, 싸우게 냅둬, 싸우게 냅둬, 싸우게 냅둬.
어, 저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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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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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우리 금고 많아, 금고 많아, 금고 많아.
어, 잠깐만요.
다 있어.
저희 저거 사십 초에 하이에나 갈까요? 금고 몇 초야?
와, 어, 하이나 갈 거야, 하이나.
나 삼십삼 초야, 삼십삼
금고 몇 초야?
나, 나, 나 다시야, 나 다시야, 나 다시야.
초야. 일.
나 삼십구 초거든? 저희, 저희들이 먼저 출발하면 될 듯? 아, 이거, 이거 아끼고 가자. 일, 일 초 남기고 가자. 무조건 그냥.
알았어.
괜찮? 아, 자, 지금, 지금 싸우는데?
버튼 하나 깔아놔.
아, 방금 빨간색인 거 봤는데?
잠깐만, 나 자세를 좀 고쳐 앉을게.
<laughs> 아, 잠깐만, 나 진짜.
출, 출발할게, 출발할게, 출발할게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지금이야, 지금 가, 지금 가.
나, 나 지금 가, 나 지금 가. 저, 금, 금고 못
어디야?
아니, 아니,
가는데.
어.
너 삼, 삼십오 초, 삼십오 초. 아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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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아, 그냥 갈게, 그냥 갈게, 그냥 갈게. 어.
어, 누웠어, 누웠어, 누웠어. 여기 다른 데 누웠어? 어, 누웠어!
어? 아, 우리 일 등이다.
어, 어.
일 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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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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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잠깐만, 잠깐, 뭐 남았어? 리오랑, 리오, 리오.
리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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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오 버거, 리오 버거, 리오 버거, 리오 버거, 쉬어, 쉬어.
아, 아, 리오, 리오 버거, 리오 버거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. 어, 터졌어, 터졌어. 보호 터졌어, 보호 터졌어.
어, 형이야.
어, 형이야, 어, 형이야.
어, 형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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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야.
어, 형이야. 어.
아, 이게 하이에나지.
결승 간다.
어, 우리 싸운 거 나온다, 지금. 노더날 그거에.
결승 간다, 결승 간다, 결승 간다. 우리 일 등 맞지?
예, 레오는 신이다.
우리가 지금 서열 정리 다 했거든? 일, 이, 우리가 다, 나, 다, 다 진짜 우리가 네 팀까지 다 묶었거든?
그럼요.
와, 마이도 막타 내가 쳤으니까 우리가 담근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진짜. 아.
오, 이걸 이겨? 이걸
어,
빼, 빼, 못 빼,
이럴 수가 있지? 아, 저 인터넷 나가가지고 아예 안 움직여짐.
아, 조용히. 아, 아, 근데 너무, 너무, 너무 세네, 카멜로가. 아, 씨. 아, 아, 좀 더 잘했어.
괜찮아요. 아, 괜찮지 않아졌어요. 아니, 아, 이게 안 되네.
한 팀이 모자랐어.
음, 음, 음.
아, 나 죽었어.
아니, 나딘을 같이 봐줬어야 했는데 들어갈 수가 없었어. 될 것 같은데?
아,
아, 빠, 빠, 아, 못 빠지나? 에반데.
안 될 것 같은데. 아, 아, 이거, 아, 이거를, 이걸 지냐?
아이.
이걸 지는 게 에반데. 아, 진짜. 아, 아이고, 너무 못 싸웠다. 아, 너무, 아, 아, 이, 이 정도 템페는 이겨야 되는데. 안 돼, 아,
아, 근데 삼 등이야, 삼 등이야, 삼 등이야.
안 돼.
어.
너무, 너무 드락이 내가.